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지식을 전해드리는 잡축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토트넘의 한 선수가 욱일기와 관련된 사진을 올리며 논란이 된 사건입니다. 사건의 주인공은 토트넘의 윙백 세르쥬 오리에 선수인데요. 오리에 선수는 삼월 팔일 번리홈에서 펼쳐진 프리미어리그 이십구 라운드를 앞두고 욱일기와 비슷한 방사형 집중선을 자신의 모습과 합성하여 매치데이임을 알리는 영상을 자신의 스토리에 게시하며 논란을 만들어내는데요. 게시물을 보면 욱일기를 연상할 수도 있는 방사형 집중형 배경에 토트넘 엠블럼과 경기 일정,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합성시킨 논란의 게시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게시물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의 특성상 이십사 시간이 지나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를 보고 많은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은 갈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욱일기냐, 어, 너무 오버한다 는 반응과 아무리 봐도 욱일기다, 이 두 가지로 네티즌들의 반응이 갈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리에 측의 정확한 입장 발표가 없기에 정확한 의중에 대한 파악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토트넘 축구팬이 이 영상을 보고 영상 제공자인 파리의 비디오 크리에이터에게 인스타그램 디엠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분은 크리에이터에게 그 영상에 있는 욱일기와 비슷한 배경은 나치의 하겐크로이츠와 비슷한 의미를 지닌다 라는 의미의 디엠을 보냈고, 영상 제작자는 미안하다, 몰랐으며 알려줘서 고맙다 라는 대답을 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축구계에는 최근 많은 욱일기와 관련된 논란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는 이유에는 유럽 내의 욱일기가 나치의 하겐크로이츠와 같은 전범적인 의미를 가진다는 의식이 상당히 적은 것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는 모르지만 욱일기에 대한 인식과 용도가 유럽에도 제대로 알려지고 교육되어 논란이 생길 만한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거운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